안녕하세요. 오늘 저랑 같이 아주 특별한 글자 여행 한번 떠나볼까요? 바로 히브리어의 뼈대를 이루는 자음들을 하나씩 아주 완벽하게 정복해보는 시간이에요. 처음에는 이게 뭐지? 하고 낯설 수 있지만요. 오늘 이게 다 끝날 때쯤이면 여러분도 아, 나 이제 히브리어 읽을 수 있겠다 하는 자신감을 갖게 되실 겁니다. 자, 그럼 한번 시작해볼까요?
어때요, 이 글자들? 꼭 무슨 비밀 암호 같지 않나요? 맞아요. 처음 보면 다들 그렇게 느끼세요. 하지만 괜찮습니다. 모든 암호에는 그걸 푸는 열쇠가 있잖아요. 지금부터 저랑 같이 이 멋진 글자들의 비밀을 하나씩 풀어볼 거예요. 여러분이 직접 이걸 소리내서 읽을 수 있게 제가 만들어 드릴게요.
자, 히브리어를 읽기 위한 첫걸음, 그건 바로 22개의 자음, 우리가 알레프 벳이라고 부르는 이 친구들과 친해지는 거예요. 이 22개의 글자들이 바로 히브리어의 모든 소리를 만드는 아주 기본적인 재료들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화면에 보이는 이게 바로 히브리어의 22개의 자음, 알레프 벳의 전체 모습입니다. 여기서 제일 먼저, 진짜 제일 먼저 기억하셔야 할 게 있어요. 바로 우리말이랑 반대라는 거. 오른쪽 맨 위에서 시작해서 왼쪽으로 읽는다는 거예요. 지금 이걸 한 번에 다 외우려고 하지 마시고요. 그냥 아, 이렇게 생겼구나 하고 눈으로 한번 쭉 훑어보세요. 괜찮아요. 이제 이걸 우리가 소화하기 쉽게 세 그룹으로 나눠서 차근차근 살펴볼게요.
자, 첫 번째 그룹입니다. 가장 오른쪽에 있는 글자, 이게 바로 알레프예요. 우리말에 이응처럼 자기 소리는 없어서 모음이 있어야 소리가 나요. 그 옆은 베트, 부산할 때 브 소리가 나고요. 다음은 기멜인데 이건 기역 소리랑 비슷하죠? 그 옆에 꼭 문처럼 생긴 글자는 달레트라고 하고 디귿 소리를 냅니다. 어떠세요? 모양이랑 소리를 한번 연결 지어 보세요. 알레프, 베트, 기멜, 달레트.
이어서 두 번째 그룹 가볼게요. 저기 작은 쉼표처럼 생긴 글자 보이죠? 이게 요드인데 영어의 Y 소리랑 비슷해요. 그리고 카프는 키읔 소리, 그 옆에 지팡이처럼 생긴 건 라메드로 리을 소리가 납니다. 아, 그리고 이 두 개는 진짜 쉬워요. 멤은 미음, 눈은 니은. 어때요? 우리말이랑 발음이 정말 비슷하죠? 모양에 집중하면서 소리를 한번 떠올려 보세요.
자, 드디어 마지막 그룹입니다. 바늘귀처럼 생긴 코프는 좀 거센 크 소리고요. 레쉬는 리을 소리를 내요. 그리고 저기 W 모양처럼 생긴 쉰 또는 신은 점이 어디 찍히냐에 따라 숏 아니면 쉬 소리가 나고요. 마지막 글자인 타우는 트 소리가 납니다. 자, 이렇게 22개 자음을 모두 만나봤어요. 지금 당장 다 못 외워도 괜찮아요, 진짜로. 중요한 건 각 글자의 이름이랑 모양을 반복해서 보면서 눈에 익숙하게 만드는 거예요.
자, 이제 글자 모양은 대충 익혔으니까 한 단계 더 들어가 볼까요? 히브리어에는 정말 재밌는 특징이 하나 있거든요. 바로 글자 안에 찍힌 작은 점 하나가 소리를 완전히 바꿔놓는다는 사실. 이게 바로 경강점의 비밀입니다.
이 경강점, 히브리어로는 다게쉬라고 하는데요. 자음 안에 찍는 이 작은 점이 마치 소리의 스위치 같은 역할을 해요. 이 점이 있으면 공기를 딱 막았다가 빵 터트리는 거센 소리가 나고요. 점이 없으면 공기가 스치듯이 쓰 하고 나가는 부드러운 소리가 되는 거죠. 정말 중요한 점이겠죠.
아니, 그럼 이 중요한 점이 모든 자음에 다 붙을까요? 그렇진 않아요. 딱 6개의 자음에만 해당됩니다. 바로 베, 트, 기멜, 달레트, 카프, 페, 타우. 외우기 쉽게 앞글자만 따서 우리가 베가드, 케파트라고 불러요. 이 6개의 글자 꼭 기억해 주세요. 베가드 케파트. 여기가 진짜 핵심입니다. 규칙은 생각보다 간단해요. 베가드케파트 글자에 점이 있으면 브, 그, 드처럼 터지는 된 소리가 나요. 보통 단어나 음절의 맨 앞에 올 때 그렇죠. 반대로 점이 없으면 영어의 V나 F처럼 공기가 살살 새는 부드러운 소리가 됩니다. 보통 모음 뒤에 올 때 이렇게 소리가 바뀌어요. 정말 점 하나로 소리가 달라지는 마법 같지 않나요?
솔직히 말해서 이 거센 소리랑 부드러운 소리를 구분하는 게 우리 한국 사람들한테는 좀 헷갈리고 어려울 수 있어요. 왜냐면 우리말에는 없는 발음 구분이거든요. 이건 히브리어 배우는 한국 사람이면 누구나 겪는 과정이니까 너무 걱정하지 마세요. 계속 듣고 따라하다 보면 어느새 자연스럽게 감이 올 거예요.
자, 이제 거의 다 왔습니다. 우리가 알아야 할 마지막 중요한 규칙이에요. 어떤 글자들은요, 단어의 맨 마지막에 올 때만 살짝 다른 모습으로 변신을 해요. 마치 문장이 끝났다는 걸 알려주는 특별한 마침표처럼요. 그런 글자가 총 5개 있습니다.
화면 한번 보세요. 카프는 단어 끝에서 아래로 길게 뻗은 큐 모양으로, 멤은 네모나게 딱 닫힌 밈 모양으로 바뀌어요. 눈, 페, 차대도 마찬가지죠. 자세히 보면 이 마지막 형태들은 대부분 아래로 길어지거나 모양이 딱 닫히는 경향이 있어요. 소리는 똑같고 모양만 바뀌는 거니까요. 이 5개의 짝꿍을 잘 기억해 두시면 됩니다.
좋습니다. 여기까지 잘 따라오셨다면 여러분은 이제 히브리어 자음을 읽기 위한 필수 도구를 모두 갖추신 거예요. 정말 대단하십니다. 자, 그럼 제일 중요했던 세 가지 핵심 규칙 마지막으로 머릿속에 딱 정리 한번 해볼까요?
자, 오늘 배운 핵심 세 가지 한번 정리해 볼게요. 첫째, 글자의 방향. 항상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읽는다. 절대 잊지 마세요. 둘째, 작은 점의 마법. 베가디케파트, 여섯 글자는 점 하나로 소리가 거세지거나 부드러워진다는 거. 그리고 셋째, 다섯 글자의 변신. 단어 끝에 올 때만 살짝 다른 모습으로 나타나는 글자들이 있었죠? 이 세 가지 큰 원칙만 기억하시면 여러분은 이제 히브리어 자음 읽기의 기본을 마스터하신 겁니다. 와, 오늘 우리는 히브리어 자음이라는 정말 큰 산을 하나 넘었습니다. 그럼 이 규칙들이 우리가 잘 아는 샬롬이나 할렐루야 같은 실제 단어들 속에서는 과연 어떻게 살아 움직일까요? 궁금하지 않으세요? 다음 시간에는 오늘 배운 걸 바탕으로 실제 단어 읽기에 한번 도전해보는 건 어떨까요? 여러분의 히브리어 여정을 제가 계속 응원하겠습니다.